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민 63.4%는 윤대통령 부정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잘못하고 있다는 56.9% 나왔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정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이 김건희 사진 논란을 계속 일으키고 있어요. 국민들이 그 사진 보고 감사해하고 뭐 김건희 훌륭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절망에 빠지고 있습니다. 절망에. 그리고 지금 윤 대통령이 완전히 뭐 당에서 당정일체니 명예 당대표니 이런 얘기 나와도 그런 얘기를 즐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힘 경선에서도 보여줬던 것처럼 완전히 이거는 뭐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는 거죠. 네, 완전히 정당 독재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국민들은 절망에 빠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된 고집, 아집, 외교, 그리고 정책, 이 속에서 국민들은 이제 분노를 넘어서 아주 절망과 그리고 미래 희망을 다 지금 송두리째 잃어버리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56.9%, 그리고 63.4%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부정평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뉴스토마토에서 전하고요. 윤 대통령 지지율은 33.6%, 56.9%는 매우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부정평가가 63.4%다. 네, 그래서 63.4%가 부정평가를 내리고 있는 이러한 정황이고, 긍정은 33.6이에요. 그리고 당 지지자들 외에는 거의 두 배 가까이 부정 이 평가가 높아지고 있는 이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한미 정상회담 기대도 부정이 56.2%고 긍정이 41.2%밖에 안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외교 안보 정책 우선순위는 실리에 기반된 국익이다가 48.3%예요. 그러니까 이거 계속 얘기하잖아요. 국민들이 이거 바라고 있는 거예요. 국가와 국민적 자존심 22.5, 북핵 위협 무력화할 강력한 안보 동맹은 13.3%고 자유와 연대 가치는 11.7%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리에 기반한 국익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대일 외교 국정조사 여부에 대해서 찬성이 57.7%고 반대가 예, 34.5%입니다. 한미 정상회담 기대 여부, 부정이 56.2, 긍정이 41.2. 도리어 걱정이 됩니다. 걱정. 역대 대통령 외교 안보 정책 평가, 문재인이 25.4, 김대중 17.0, 노무현 15.7, 이명박 11.2, 윤석열 10.4, 박근혜 7.9, 노태우 3.2, 김영삼 2.6. 윤석열 대통령이 10.4예요. 10.4. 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윤 대통령 국정 운영 평가는 부정이 63.4, 긍정은 33.6이다라는 것입니다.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이 48.0, 국힘이 35.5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대표 사법 리스크 때문에 많은 국민들의 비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또 반사 효과를 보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이 잘못하니까 국힘 대통령 찍은 거고, 또 국힘 대통령 찍어놨더니 잘못하니까 다시 또 민주당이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현상이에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 대한민국 하루하루가 아주 어둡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참 걱정이 됩니다.